비수도권 중 유일하게 KTX와 SRT, 일반 철도와 수도권 전철, 버스, 택시 등을 한 곳에서 이용할 수 있는 천안아산역. 지난 2019년 기준 하루 이용객이 2만 5천여 명으로 전국 고속철도 역사 56곳 가운데 8번째로 많습니다. 오는 2026년 장항선 복선전철이 개통하고 R&D 융복합지구 등 천안아산 지역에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이 이어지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이용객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충남도가 최근 인구 100만 명을 돌파한 천안 아산 지역의 교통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2029년까지 KTX 천안아산역에 광역복합환승센터 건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부지 규모는 천안아산역 동서측 유휴지 6만 7천여 제곱미터로 계획상 건축 연면적은 47만 8천 제곱미터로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천안 아산역은 연간 800만 명이 이용 중인 철도 교통 허브입니다. 이곳에 광역 환승센터를 건립하면 파리 라데팡스처럼 광역교통의 허브이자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센터 내에는 철도와 버스 환승, 지원시설은 물론 대형 쇼핑센터와 호텔, 레지던스, 의료시설 등이 들어섭니다. 예상 사업비는 8,700억 원으로 전액 민간 자본이 투입됩니다.
민간 사이드에서 이게 사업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거를 판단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동안의 수요조사 결과를 보면 그래도 민간 업체에서 관심 있는 데가 몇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천안아산역의 연간 이용객이 800만 명에 달하는 만큼 광역복합환승센터 건립 시 경제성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경기 침체 우려 속에 8천억 원이 넘는 민간 자본을 유치할 수 있을지 여부가 사업 성공을 위한 최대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